여기는 경북 안동, 안동 공원묘지입니다. 안동과 예천, 풍, 예천 풍산 가는 쪽 사이에 있습니다만은 오늘 천구백, 어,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날이 공교롭게도 음력으로도 십이월 이십육일, 예, 오늘 저녁이 아버지 기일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를 미리 다녀오려고 여기를 왔습니다. 에, 해마다 이 기일 전에 동생들하고 미리 만나가지고 여기를 다 데리고 왔습니다만 원래 어떻게 무슨 사정이 있었는지 동생들이 빠지고 제 혼자 왔습니다. 이 공원묘지는, 안동 공원묘지는 어, 굉장히 그, 어, 묘지 기수가 많은 굉장히 큰 묘지입니다. 공동묘지인데 요즘 새로 단장을 잘 해가지고 아주 여러 가지로 이 경북 북부 지방에서는 아주 대단히 큰 공원묘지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. 멀리 멀리 어, 서안동 인터체인지가 여기서는 보일랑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서안동 인터체인지가 먼데 위치하고 있고, 인터체인지에서 요즘 오는 거는 한 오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.
에, 내 <clears throat> 먼저 간 동생이, 큰 동생이 여기를 자기 교회에서, 명인교회라는 수원에 있는 교회에서 어, 이 교회 묘지인데 거기에서 이제 이걸 하나 얻어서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를 합장해서 모시고 있습니다. 두 분 기일도 그냥 합쳐서 그래 모시고 있고요. 여기 이제 보면은 보일랑가 모르겠습니다만은, 음, 죄를, 제 위시해, 죄를 위시해서, 자, 종, 먼저 들어온 종미, 종박이, 종미, 그 다음에 내 아들 승호, 그 다음에 조카 민호, 현호, 예, 그 다음에 그냥 외자 호, 그 다음에 여동생 종희, 사위 강경수, 그리고 에, 이제 우리 요 밑에 손녀 김예지, 경지, 진희, 지희 이렇게 있, 있습니다. 일부러 오늘 에, 제가 여기 뭐 왔다고 해서 뭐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고 그냥 가볍게 그냥 오늘 아버님 어머니 기일에 산소에 들린 걸 동영상 이 캠, 캠코더가 있으니까 그냥 오늘 한번 입력을 시켜보는 겁니다. 그래 하시고, 어, 여기는 항상 조화가 국화가 만발해 있습니다. 살아생전에 효도도 못한 게 돌아가셔가지고 절 만 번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. 어, 우리 모두 각박한 세상에서 너무 개인주의로 팽배해가는 그런 씁쓸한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. 저도 그의 같은 통속이 아닌가 스스로 반성도 해보고 앞으로도 참 점점 더 기울어져가는 이 경로 효친 사상, 음, 사상이라 그러기보다 경로 효친하는 마음이 과연 어디까지 어떻게 돼서 좀 펼쳐질지 궁금합니다. 안타깝기도 하고요. 자, 이걸 기록으로 오늘 왔는 기록으로 대충 여기서 마칩니다. 봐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